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미국 주식도 하는데 아직까지는 큰 자산은 안 들어갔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돈세영은 미국 주식을 자산의 30% 이상은 투자할 계획입니다. 아무래도 미국 주식은 미국 주식대로 유리한 투자가 있고요. 한국 주식은 한국 주식대로 유리한 이유가 있어요. 둘 다 하는 게 좋습니다. 미국 주식은 달러 투자하는 개념도 있기 때문에 한국 주식만 고집하는 것도 시대에 뒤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은 지금 비중이 미국 주식이 많진 않지만 장기적으로는 30% 이상은 달러 투자, 미국 주식 투자 하려고 합니다. 저는 미리 공부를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공부도 하면서 투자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 중에 저는 수소 시대가 분명히 온다. 그렇기 때문에 고위험, 고수익이 있는 이런 신생기업 플러그 파워를 조금씩 조금씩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망할 수도 있다는 그런 각오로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돈세영은 믿지 마시고 재미삼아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공부도 할 겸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저도 비중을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최종적으로는 한 3천만 원 정도 투자하려고 합니다. 매달 한 100만 원 정도 투자를 하고 있어요. 최근에 차트상은 강력한 바닥 신호가 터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소시대가 확실하게 왔다고는 생각을 안 하지만 차트상은 바닥을 찍었다. 왜냐하면 고점 대비 거의 망했습니다. 망한 주식이 제가 오랜 투자를 해보니까 망한 주식에서 대박이 나옵니다. 다만 그냥 한 방에 끝날 수도 있는 거죠. 플러그 파워 5.95% 올랐는데 지금 최근에 핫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닥을 다지면서 핫하게 상승 중이에요. 이번에 상승이 바닥인지 아니면 또 제2차 하락이 있을지는 신만 <laughs> 알고 있습니다. 제가 봐서는 모르겠어요. 수소 시대가 분명히 올 것 같은데 오기 전에 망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시총은 2조 3671억이고요. 최고점은 75.49달러니까 거의 망했죠. 2.23달러니까요. 52주 최저는 1.6달러가 바닥이었고요. 52주 최고가는 8.45니까 8.45까지만 상승해도 대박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고위험 고수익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가는 2.2달러입니다. 그러니까 바닥 대비 많이 올랐죠. 한 38% 상승한 것 같고요. 그래 봐야 고점에서는 97%가 하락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고점에서는 다 망했다. 이렇게 망한 주식이라고 봐야 돼요. 제가 <laughs> 오랜 투자를 해봤더니 망한 주식에서 살아난다면 대박이 나옵니다. 이거는 고위험 고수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플러그파워가 나름대로 기술력이 있어요. 왜냐면 매출 구성을 보면 수소 인프라, 연료전지 시스템, 전해조, 그리고 전력구매 계약, 극저온 장비 기타, 연료전지 시스템 관련 인프라 관련 서비스, 엔지니어링 장비. 이 내용을 보면 저도 엔지니어거든요. 구성 자체가 저는 기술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플러그파워 살아만 나면 잘하면 텐버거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텐버거 전에 망할 수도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재수없게 망하냐 흥하냐 한다는데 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 적자가 지속적으로 나기 때문에 망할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수소 자동차가 불 붙었다는 얘기 들어봤냐? 수소차가 전기차처럼 불이 났다는 소리는 못 들어봤어요. 근데 왠지 더 위험해 보입니다. 그 이유가 좀 오해가 있죠. 수소는 수소 폭탄과 연계가 돼요. 근데 사실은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소 에너지 중요성이 커졌고, 황보연 친환경 에너지 학회장님께서는 수소경제 전환 골든 타임이다. 지금 투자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미래를 보면서 지금 투자하면 잘하면 10배 먹을 수 주식이 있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미 성공한 뒤에 투자를 하면 우리가 먹을 건 없어요. 투자가 그렇습니다. 현대 정의선 대표는 5년 현대차 전기 수소차 앞세워 글로벌 시장 공략 속도 높인다. 원래 현대차가 수소차에 강했습니다. 근데 수소차가 시대가 안 오기 때문에 수소를 좀 등한시했는데 다시 수소차를 키우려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냄새 많이 맡아야 돼요. 왜냐면 정의선 회장님이 수소차를 건들면 수소차가 올 수도 있는 거예요. 저도 수소차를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수소차가 화물차, 버스, 장거리에서는 매우 유리합니다. 단거리에서는 전기차하고 상대가 안 돼요. 하지만 제가 공부해 본 결과 수소차가 전기차와 싸워서 이길 거리는 이길 수 있는데 그 뭐냐, 장거리에선 수소차가 이겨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배터리 자체가 무게가 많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거리가 되면 수소차가 전기차를 앞지릅니다. 저는 거기까지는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수소차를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정의선 회장님이 GM과 손잡고 도요타와도 수소차 생태계 확대 방안이다. 그러니까 GM, 도요타도 수소차 시대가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부산항에 국내 최초 수속 선박 R&D 들어선다. 이 선박도 수소 선박이 생길 수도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옵니다. 제가 읽어봤더니 뭐 제가 이해할 정도는 아니에요. 하여간 선박이 수소로도 갈 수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주의 수소 트램 순환선 검토. 기차보다 좀 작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읽어봤더니 대전에 수소전기 트램을 먼저 도전하고 있고요. 그리고 울산에서도 수소 트램 계획하고 있답니다. 이런 것도 좀 변화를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수소 트램도 생기고 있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기차도 그린 수소로 달린다. 그린 수소 기차가 장점도 있어요. 왜냐면 일반 기차보다 송전탑, 전선, 변전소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철도 산업에서 녹색 수소가 새로운 대안일 수도 있다. 기차로 전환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핵심을 알아버렸습니다. 뭐냐? 아직까지는 그린 수소 가격이 비싸요. 그린 수소의 가격이 비싼 게 결정적입니다. 1kg이 6,934원인데 화석연료를 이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화석연료는 2,773원이니까요. 아직까지 이 수소의 가격대가 못 이겨요. 많이 생산하고 기술 개발이 된다면 미국 에너지부는 1387원까지 낮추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가격 격차가 기술력이 발전되면서 빠르게 좁혀지고 있답니다. 그린수소 기차는 가격이에요. 가격은 대량 생산, 기술 개발이 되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린수소 기차가 성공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성공한다면 제가 투자한 플러그 파워는 대박이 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꿈을 먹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플러그 파워는 SK가 투자해서 주가가 15분에 1토막 났죠. 하지만 우리가 SK를 100% 믿으면 안 돼요. SK가 매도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너무 믿지 마시고 수소 시대가 과연 오는가, 수소가 언제 성공을 하는가, 이런 공부를 하면서 꿈을 키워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차트를 보면 바닥에서 2129원 34% 상승 중이고요. 바닥 신호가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또 모르죠. 이렇게 하락을 할 수 있고, 하여간 바닥에서 34% 상승을 했고 수소의 이야기가 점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하면 이번이 바닥이 아니겠나, 바닥 신호가 강력하게 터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확실하게 사실 모르겠습니다. 장기적으로 꿈을 가지고 적립식 투자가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수소시대가 온다면 플러그파워는 텐버거가 터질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상승이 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매달 한 100만원씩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새로운 시대, 수소시대도 한번 공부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게 생각하고, 금액이 부담 안 갈 정도로 투자하는 것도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요. 이런 주식은 잘하면 살아남을 수만 있다면 대박이 나가거든요. 만약에 투자했다면 작게 먹지 마시고 한 10배 터졌을 때 매도하는 겁니다. 저는 10배를 목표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